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일주일 동안의 매매 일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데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그리고 오늘 아진엑스텍 그리고 어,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두 종목을 분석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시장도 그리고 제가 한번 체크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짧게 짧게 여러분들께 요약 정리해서 줄게요. 이거는 무편집 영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편집된 영상 보고 싶으면 좀 기다렸다가 <laughs> 예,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아, 편집이 쉽지가 않아. 아시겠죠? 삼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제가 편집된 영상에서 제 계좌를 다 노출을 할 거고요. 지금 오히려 금액은 좀 줄어 있습니다. 저는 조금씩 매수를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현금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는 현금 삼십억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뭐 제가 뭐 나중에 잘 돼가지고 오프라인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건물을 산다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동반자분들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공지를 할 거니까. 자, 일단 이천, 아니, 그 팔월 이십이일 날은 대성하이텍 매도를 했는데, 이건 공모주예요. 공모주. 공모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수익이 크지는 않은 게, 어, 왜냐면은 공모주 수량이 얼마 안 되잖아. 내가 배정받는 비례 그리고, 어, 배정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세 주 배정 받으신 분이 만 육천 원이니까 그냥 오천 원 넘는, 어, 그 정도의 수익이라 보시면 되고요. 코데즈 컴바인은 요거는 점핑이 품절주 성향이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을 때 점핑 나오면 그냥 매도하고 나오는 거예요. 물론 뭐 좀 더 가져갈 수도 있지 않느냐 했는데, 어, 지금 같은 때는 잭슨홀이, 잭슨홀 그 연설도 오늘 예정되어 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잭슨홀에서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는데 가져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계신 분 수익 축하드리는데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매도, 이십일 날 매도하고 나서 주가 못 갔네요. 예, 그래서 잘 매도했다고 생각하고요. 대성하이텍 이제 물량이 뭐 스물여섯 주 가지신 분이 십사만 원. 물량이 얼마 안 돼요. 물량이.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소룩스가 저는 사실 이게 상한가 갈 줄 알았거든요. 얘 조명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실적 좋아. 실적 좋고, 어, 지-, 많이 기었어요. 주가가 거의 일 년, 일 년 이상을 기었습니다. 그래서 어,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예, 소룩스는 저는 나쁘게 보는 종목은 아닙니다. 지수 영향을 얼추 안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를 했는데 우리는 요거 이 차 매수까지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수익권, 수익 금액이 나쁘지 않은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팔월 이십, 제가 왜, 파, 왜 팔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이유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이런 종목을 했다, 매매 일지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뭐 제 거 계좌 공개는 이게 촬영이 동시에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앞에 제가 붙이거나 뭐 이렇게 할 거예요. 유틸렉스를 매도를 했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날. 유틸렉스는 이때 사실은 매도를 안 해도 됐는데 매도를 한 이유가 유틸렉스가 저는 물량을 아직 얘네가 다 못 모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매도하고 나서 예, 팔월 이십오일 날 상한가를 갔어요. 팔월 이십삼일 날 매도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오비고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어, 얘는 매도할 기회가 되게 많이 여러 번 나왔습니다. 한 세 번 정도 나왔거든요. 오늘도 이십육 일 오늘도 움직임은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오백오는 자율주행 관련 종목인데 어, 얘도 지금 추세를 바꾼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신규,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밀리는 모습이 보이면은 여러분들 대응 잘 하셔야 돼요. 신규 상장 종목은 어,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기간에 나오는 물량을 개미나 누군가 세력이 받지 못하면 주가가 하락으로 쭉 빠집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이제 그리고 세력이 이거를 그 진짜로 공략을 하고 있는지도 판단이 조금 오래된 종목보다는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 없는 기업이고 섹터가 괜찮으면은 오히려 지지하는 모습 보이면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은 뒤통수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팔월 이십사일에는 자, 비피도 매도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우리 왜 비피더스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거가 무슨 뭐 암도 치료한다 이런 연구가 있는데 임상 삼 상 뭐 성공했다 내용이 있었고요. 화성 알엔에이는 좀 빨리 팔아서 좀 아쉽긴 한데 화성 알엔에이 되게 좋은 종목입니다. 원래 화승이 여기 부산 쪽에 있는 기업인데 신발 관련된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그 되게 넓어요. 그 범위가 넓어서 자동차에 들어가는 것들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도 약간 전기차 이쪽하고 엮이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한 재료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이것도 좀 빨리 팔았습니다. 왜냐면 이십육 일 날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 지금 이 순간 주가가 더 올라갔어요. 두 번이나. 저는 앞에 매집봉 보고 어 그 얘는 추후에 육천 원 이상도 가겠다라고 판단을 했지만 아 일단은 매도를 했습니다. 왜냐면 또 꼬리를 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도하고 타점 다시 잡을까 했는데 어, 이제는 조정이 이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 자리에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이십육 일 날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크게 나왔다고 해도 아쉬워하지는 않겠습니다. 매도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십오 일 그래도 이날은 연속으로 매도가 매일매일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십육 일은 제가 매도를 못했어요. 할 게 있긴 했는데 저는 시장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자, 유틸렉스, 유틸렉스를 추가적으로 어, 가지고 있던 분들, 비중이 좀 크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매도를 이십오 일날 또 했습니다. 근데 너무 일찍 팔았어. 그래서 상한가를 올라가 버려서 아쉽긴 한데 어, 좀 비중 크신 분은 팔백만 원 예, 수익 보신 분, 분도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좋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국제 정세를 이해해야 돼. 미국이 지금 엘엔지를 유럽 쪽에 직접 납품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미국은 좀 더 힘이 세질 건데, 왜냐면은 전쟁을 일으킨 전범 국가의 가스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수입할 수 없다라고 유럽 국가들이 합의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강 대립구도가 좀 더 확실해진 겁니다. 미국하고 유럽, 그리고 뭐 한국이나 일본도 다 미국 쪽에 붙겠죠. 그러면 이제 중국, 인도, 러시아, 뭐 얘들, 인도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쪽하고의 이렇게 양강 대립구도가 있을 겁니다. 제삼 세계들 발전이 좀 개발도상국이나 이런 데들은 이런 곳들은 이제 중국의 발이 좀 뻗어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 나라들 같은 경우는 어, 중국이나 러시아 쪽에 붙지 않을까 싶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조선해양까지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말씀드렸듯이 매도 내역이 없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자, 그럼 바로 어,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이 어우 말이 이게 조금밖에 안 난 줄 알았는데 엄청 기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인데 코스피 종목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어, 세 번 파동 다 나왔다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자, 파동이 여기 하나, 둘, 셋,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사실은 요거 두 번째 파동은 많이 내려와서 이게 파동이 맞나 싶기도 했는데 어찌됐든 그래도 이전에 비해서는 이렇게 예, 우상향이기 때문에 전 그냥 이거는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갔다, 세 번 세 번 헤쳐먹고 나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게 두 번째 파동의 저점인 여기를 이 가격대 칠천오백 원 정도거든요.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은 얘는 이제 아예 바닥으로 다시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차트 상황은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천이백 원대, 어, 구천사백 원이 최저 가격인데 여기가 일 차 지지라인인데 여기 이탈하면은 그 다음은 여기쯤으로 보는 겁니다. 차트상으로는. 제가 이걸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여기 보면은 유상증자 또 했죠. 유상증자 또 했습니다. 이 과거에 전적이 있어요. 이 진원생명과학은 과거에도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요, 이거 다 유상증자입니다. 유상증자 보이시죠? 그리고 액면 병합하고 또 주식 찍어내고 액면 병합하고 이따구로 여기 유상증자 또 있죠. 유상증자 또 있죠. 그러니까 돈을 버는 기업이 아니에요. 개미들한테 돈 받아가지고 그걸로 사업을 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예, 그래서 안 좋습니다. 이건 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거기다 대주주 지분도 너무 적고요. 음, 이번에 진짜 털고 나가려고 그러나 싶지, 싶기도 하고요. 보면 재무도 매출액은 근데 좀 있네. 매출액은 좀 있는데 와, 이건 진짜 너무하잖아. <laughs> 그나마 부채가 적은 거는 좀 괜찮긴 한데 회사 뭐 다른 데로 그 매각을 하거나 아 뭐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어 진원생명과학은 제 스타일의 종목이 아니고 저는 이거 세력들이 털고 다 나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가끔 가다가 점핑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다 한번 점핑, 내려가다가 점핑, 내려가다가 점핑, 또 이렇게 하다가 한번 만들고 여기서 고점 올렸지만 다시 내려와서 지지 라인으로. 이거 자체가 설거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물량 마저 터는 거예요. 어차피 얘네들은 더 낮은 가격에 주가를 보유하고 있을 테니까 세력들은. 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제가 백 퍼센트 아니에요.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십시오. 자, 그 다음은 아까 뭐라고 했지?
아진에스텍이죠. 아진에스텍. 아진에스텍은 굉장히 우량한 종목일 거예요. 이게 유통비율부터가 다르죠. 진원이랑 보면은 어, 아진에스텍은 어, 보면은 자, 김창호, 김원호, 일단은 그 자식들이 같이 다 김씨잖아. 어, 그래서 자식들이 나눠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싶고, 밑으로 내려보면은 매출액 증가, 자동화 장비, 제어기, 국산화 전문 기업, 로봇 제어. 로봇 관련주는 어, 이거 잘 될 수밖에 없잖아. 이차전지 분야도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 아, 이거 다 엮였네, 이 새끼. 어? 어, 근데 뭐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매출이 늘었죠. 계속 늘어나네? 이런 기업들은 좋아요. 예, 영업이익은 잘 모르겠는데 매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런 기업들은 앞으로, 근데 이게 주가에 다 반영이 된 거야, 이미. 이거 보세요. 계속 쭉 올라갔죠. 파동이 하나 남아있을 수는 있겠네. 자, 한 파동 크게 나오고, 두 번째 나오고, 세 번째가 남아있는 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건 있으나, 아, 이거, 음, 일단 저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게 둔화가 됐잖아요. 보면 올라가는 그 폭이 원래 이렇게 올라갔는데 한번 여기서 이탈을 만들었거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게 만약 이번에 올라갔으면은 고점 올렸어야 했는데 고점 올렸나요? 못 올렸죠? 못 올렸잖아. 그럼 이거 수렴형이라고. 수렴인데, 어, 보통 이렇게 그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알 수가 없어요. 아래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미 올라왔으니까 아래로 빠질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보여지기 때문에 어, 과거에 여러분들 수렴형 차트들을 한번 보십시오. 예, 그러면은 다, 답이 나올 건데, 어, 뭐 여기 이, 이, 이런 부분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좀 그렇네. 수렴형 차트들이 한 번씩 이렇게 이탈되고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저점일 때 얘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아, 요거는 이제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부분이니까 한번 요런, 요런 느낌이죠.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탈을 확 시켜버리는 요런 느낌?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지 않나? 이탈을 확 시켰는데 너무 짧아, 이게 기간이. 어, 한 번 더 이탈을 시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올라가려면 애초에, 아, 이게 참 지지라인 뚫고 올라갔네, 이때는. 음, 아, 이거 근데 너무 높아. 한 번은 쉬었다 갈 필요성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게 더 올라가려면 앞에 두 개의 파동을 만들어내는 게 조금 걸립니다. 이거는 그 만약 진입을 내가 하고 싶으면 좀 저렴하게 하거나 아니면 손절 잡고 대응하십시오. 저는 아래에서 꺾고 올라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를 들면 타점이 어, 이렇게 예, 이런 게 나와야 돼. 어, 여기가 이제 그 저항 라인이었다 치면은 이렇게 뚫고 올라간 다음에 밑으로 조정을 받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 이미 뚫고 올라가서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갔단 말이지. 그 다음에 쭉 빠지고 있고 내려왔는데 이거 뚫고 올라간 거긴 합니다. 여기서 여기를 뚫고 올라간 거긴 한데, 고점을 높이진 못했잖아. 아, 여기는 고점을 높였다고 할 수, 음, 아, 이건 아니야. 예, 저는 이게 왜냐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 이렇게 그 뭐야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거하고는 그 여기 이 자리하고, 아, 여기 이 자리 어쨌든 한번 밑으로 더 빠질 것 같아요. 저는 뭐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한 만 원대? 예, 만 원대에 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 만 천 원대나? 아, 만 원대. 그러니까 만 천 원 밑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시간이 지금 어떻게 움직여? 시간에는 또 이렇네. 음, 아, 이거는 조금 손절 꼭 잡아야겠다, 여러분. 예, 지금 재료가 많은데, 재료가 많은데 그런 것들이 반영돼서 지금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젠 좀 쉬어야 될 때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그 뭐, 그 파동도 좀 많이 나온 것 같고, 여기 위에서 그리고 흔들었잖아, 많이. 어, 많이 흔들었어, 위에서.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뉴스가, 자, 이게 관건이네. 뉴스, 뉴스가 없으면 주, 괜찮아. 어, 뉴스가 없으면 괜찮은데, 자, 이거 볼게요. 보면은, 어, 이게 지금 진원생명과학인데, 아, 제가 잘못 봤네. 아진엑스텍을 봐야 되는데 진원생명과학 거를 봤, 봤네요. 아진엑스텍 보면은, 어, 이십억 규모 자사주. 어, 뉴스 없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잘못 봤네. 이거 더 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약간 부담스러워. 음봉이 이렇게 크게 나온 게, 아, 이건 지지라인으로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로봇기업 아진엑스텍. 와, 이거, 아, 이거는 여러분, 아진엑스텍은 약간 뭐 아니면 도 같습니다. 저는 근데 타점 자체를 일단 만원대를 보고 있습니다. 만원대. 예, 만원대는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지금 그 얘네가 조건이 여기, 여기서 이제 기어야 돼요. 그래서 저점 자체를 만원 밑으로 만든 다음에 구천 원이나 만원대 여기 사이에서 이제 저점을 만들어야지 얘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만드는지 확인하고 대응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매일지 공유를 했고 진원생명과학 아진엑스텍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 실시간으로 제가 또 관리를 해 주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혼자 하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그냥 뭐 말씀 주세요. 어차피 저랑 일 대일로 <laughs> 전화 통화할 수 있어요. 예, 저 그래도 이렇게 말씀 주시면은 제가 막 나몰라라 하지 않으니까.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